자, 그리고 골디 로저, 이 친구 역시 원피스의 정체를 안다. 얘는 직접 보는 게 나왔어요. 조이보이는 막말로 지가 만들었는데 모를 수도 있어, 바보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아니, 그럴 리는 없고요. 근데 외주를 맡겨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세요 하고.
<laughs> 아, 외주를, 아니면 조이보이가 디자이너일 수도 있어. 이름만 살짝 빌려가지고.
자, 일단 로저가 이렇게 라프텔에 직접 도달해가지고 원피스를 발견하고 폭소를 합니다. 와, 정말 웃기다 하면서.
정말 대단한 걸 남겼구나, 조이보이. 너와 같은 시대에 살고 싶었다. 이러면서 조이보이의 보물을 보고 로저 정도 된 인물도 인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원피스를 결국 찾아내면서 해적왕에 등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적왕이 되기 위해서는 원피스를 필수적으로 찾아야 된다.
원피스 못 찾고 예를 들어서 내가 해적왕이라 한다 이러면 사람들이 바보라 하고 안 불러줄 거야.
그리고 로저 해적단의 버기와 샹크스는 제외하고 좀 다 받지 않을까.
버기가 왜 제대했지? 이 사람 로저 왕따 시켰습니까? 버기 샹크스? 그게 아니고 설명해 주시죠.
일단 보시면 버기가 이렇게 라프텔에 도달하기 직전에 갑자기 감기에 걸렸어. 이게 왠지는 몰라요. 버기를 근데 간병하기 위해서 샹크스가 라프텔행을 포기하고 이렇게 로저 배만 보내줍니다.
샹크스가 이 낭만이 쩌네요, 솔직히 말하면. 샹크스가 코야 잘 있어야 이러고 그냥 갔을 수도 있어, 자기 혼자.
그렇죠.
하지만 버기를 간호해주기 위해서 남았다.
이렇게 남고 로저 해적단 선원들은 근데 난 갈 거야 하면서 간 다음에 다 같이 원피스를 봤습니다.
얘들 로제 득잔입니까? 그리고 루피, 이건 미래야. 아직 보진 않았어. 하지만 이 사람이 못 보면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
지금은 좀 원피스를 찾기 위해서 여러 섬을 돌아다니면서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언젠간 찾을 거야. 자, 그리고 이렇게 태양신 니카를 각성하면서 조이보이의 제레미란 게 밝혀졌기 때문에 원피스를 찾는 거 확정이었지만 얘가 또 원피스 비슷한 걸 남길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루피가 결국 해적왕이 되면서 또 루피의 꿈이 있다고 밝혔잖아. 그 꿈을 좀 이루면서 원피스 정체가 나오지 않을까.
현재 루피의 꿈을 알고 있는 친구가 야마토, 에이스, 밀짚모자 일당, 사보, 샹크스 이렇게 5명. 야마토는 어떻게 알게 됐냐면 에이스가 술 마시면서 <laughs> 말해줍니다, 그냥. 자, 그리고 밀짚모자 일당도 같이 보겠죠.
자, 그리고
루피가 예를 들어서 라프텔 입구에서 야, 조로 빼고 다 내려라, 안 그러면 맞아 뒤진다, 이럴 리는 없잖아.
자, 그리고 이렇게 밀짚모자 일당 아마 전원이 참여를 하거나 아니면 또 늘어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아니면 또 샹크스와 버기처럼 한 놈 뺄 수도 있어.
부룩이 갑자기 자연 사는 거야. 해골이 부서지고
<laughs> 아니, 너무 잔인하잖아 그거는.
징베는 이제 자연으로 돌아가는 거죠.
왜요?
고래상어니까. 로빈이 또 포네그리프를 다 해독하고 마지막에 가서도 뭐가 있는지 모르는데 얘는 뺄 수가 없어요.
아, 얘는 필수겠네. 예를 들어 마지막에 원피스의 정체 이러면서 이상한 금고 같은 데 있어. 그래서 비밀번호를 여시오 했는데 고대 문자로 적혀 있는 거야.
고대 문자 적혀있어. <laughs>
그래갖고 로빈은 필수로 같이 갈 것 같다. 뭐.
아니면 또 로저 해적단처럼 자매들 다 데리고 가는 거야, 이런 애들.
아, 산하해적단, 뭐 캐번디시, 바르톨로메오,
뭐 로우 이런 친한 친구들 다 싹 다 데려가는 거야, 그냥 라프텔에.
로우 키드는 뭔가 안 해줄 것 같아. 로우는 일단 절대 안 해줄 것 같은 게 너무 싸가지 없게 말하고 왔어. 다음번엔 내가 너 죽일지도 모른다 이러고 튀었거든요. 그래갖고 루피가 저 개새끼 이럴 수도 있어요.
<laughs> 자, 그리고 흰수염은 추정. 이것도 추정이긴 한데 내가 볼 때 99% 알려줬어, 로저가.
흰수염이 직접 보진 않았지만 로저가 아마 다 스포를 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흰수염과 로저는 라이벌 관계로 좀 매우 친했던 친한 베스트 프렌드였습니다. 그러니까 로저가 처형 직전에 이렇게 흰수염을 찾아가서 술을 퍼마십니다.
네.
이렇게 술을 마시면서 뭐 얘 할 얘기가 뭐 있겠습니까? 원피스 본 이야기 할 거지.
그래서 흰수염이 술 먹다 물어봐요. 야, 근데 뒤에 일족이 뭐냐? 이러니까 우리 배에도 한 명 있다. 이러니까 로저가 야, 그 800년 전 얘기인데 들어볼래? 하니까 흰수염이 이래 딱 들으려고 준비를 해.
<laughs>
그러니까 그래 하면서 얘기를 시작하고 거기서 딱 끊어버려.
그리고 또 원피스 스포 해줄까 하니까 그건 됐다 임마 하는데 로저가 아마 술 취해서 말했을 것 같아요. 좀 스포일러 비슷하듯이.
로저가 술 먹고 야, 그냥 말해줄게 이러면서 <laughs> 그냥 들어 이러면서
흰수염 됐다고 했는데 표정이 저래야 되지 않았을까. 자, 그리고 이렇게 죽기 직전에 의미심장한 말을 하죠. 로저가 기다린 남자 넌 티치 넌 아니다. 뭐 세계 정부에는 큰 전쟁을 두려워한다면서
누군가 이 세상의 모든 운명을 짊어지고 세계 정부에게 전쟁을 걸 거다. 그리고 그 다음에 원피스는 실제로 있다.
그러니까 원피스를 아니까 그렇게 말했겠지 예측샷을 때린 건 아닐 거잖아.
그리고 티치도 아마 저는 미래에 한번 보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루피의 최종 보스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해적에서는 옛날부터 쭉 flag를 띄우면서 둘이 가치관이 반대라는 것을 쭉 보여줬죠.
아니면 이렇게 될 수도 있어. 티치가 봤는데 로저가 기다리는 남자 적어도 넌 아니다 이래가지고 진짜 입구에서 못 들어갈 수도 있어. 뭐 삐빅 삐빅 마샬 가문이네요.
로저가 너!
안 돼요. 몽키 가문만 됩니다. 이러면서 입구 컷 당하고 좌절할 수도 있어요. 야, 이게 말이 되냐 이러면서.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원피스를 찾기 위해서 로우가 포네그리프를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거를 훔치기 위해 나타났습니다.
로우가 현재 3개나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그 조우에 있던 거를 복사를 해서 자기가 하나 가졌고, 그리고 빅맘 거, 카이도우 거 하나씩 복사를 했습니다.
티치도 있잖아.
티치도 자기 고유의 것이 있는지는 몰라요. 왜냐면
있으면 만약에 로우 걸 훔치면 얘가 제일 빨리 라프텔에 도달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라프텔에 이렇게 둘이 도달해서 원피스를 걸고 최종전을 벌이지 않을까.
자, 그리고 검은 수염 해적단 티치가 가면 같이 가겠죠?
아니, 티치가 또 매정한 줄 알았는데 자기 사람을 엄청 좋아해요. 이렇게 지 친구들은 엄청 잘 챙겨줍니다.
자, 그리고 루피와 티치가 이렇게 맞붙을 때 얘들도 당연히 싸우겠죠. 예를 들어 이 술주정뱅이 술 먹으면서 잘 싸운다 선장 이러면 티치가 열받아서 클로즈로 땡긴 다음에 걔 먼저 죽일 거야.
이렇게 싸울 때 아마 밀짚모자 일당 전원, 검은 수염 해적단 전원 이렇게 싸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무도 아마 정체를 알고는 있지 않을까. 이무한테 예를 들어서 오로성이 이무님 뭐 라프텔에 도달했답니다 하는데 이무가 거기가 어디요?
<laughs>
이러면 오로성이 바보가 정말 이럴 수 있는데 이무는 솔직히 모든 걸 알고 있을 것 같아.
이무는 모르면 안 돼요. 이무는 아마 원피스를 막 조이보이와 동료였을 수도 있어. 같이 원피스를 좀 만들었는데 이무가 나쁜 쪽으로 빠져든 거지. 자, 그리고 이무는 현재까지 이 눈과 실루엣만 나왔기 때문에 얘가 뭐하는 앤지도 몰라요. 솔직히 말하면 본명도 모르고 얼굴도 몰라요. 자, 그리고 세계정부의 지금 왕이기 때문에 지금 세계정부 중에 제일 높은 사람이 원피스 정체를 모른다? 이러면 대응이 안 되거든. 자, 그리고 오로성도 이무의 완전 충신들이야, 쟤들이.
그리고 천룡인들 중에서도 특출나고 특출난 친구들이야.
자, 이렇게 오로성이고 지금 대외적으로는 얘들이 아마 최고 권력가로 알려져 있지 않을까. 자, 그리고 이 친구가 이런 말을 합니다.
세상에서 지워버려야 할 불꽃을 정하셨는지요?
이렇게,
이러면서 딱 봐도 그 지워버린 불꽃 후보가 일단 록스, 조이보이 이 두 명은 거의 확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걸 보니까 아마 이무와 얘들은 완전 800년 전부터 좀 관련이 있었지 않을까.
자, 그리고 샹크스도 추정이 되는 게 로저가 밀짚 모자를 이렇게 물려주면서 해적왕의 상징인 모자를 뭔가 속닥속닥 말을 해줘요.
일단 그리고 자기 후임으로 점 찍었고, 그리고 속닥속닥 말하니까 샹크스가 막 울고 막 좀 당황을 했거든. 아마 이때 원피스의 정체를 내가 죽으니까 폴해버린 거지.
살짝 알려줬을 거야.
자, 그리고 이제 와노쿠니에서 의미심장한 말 하죠.
이제
원피스를 찾으러 갈 시간. 원피스 뭔지 모르고 어디 있는지도 모르면 찾으러 갈 시간 하면 어쩌라고 할 텐데.
그리고 또 번역에 따라서는 이제 원피스를 빼앗으러 갈 시간, 이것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가지고 있는 걸 얘는 알고 있고, 혹시 이무? 그걸 배신 때릴 시간? 뭐 이렇게 말을 한 걸 수도 있다.
그리고